자, 이 문제는 답지가 너무 어렵습니다. 답지가. 얘가 지금 그림과 같이 이렇게 됐을 때 삼십 등분. 자, 얘는 요쪽에 한 개를 이렇게 더 붙이면요, 평행사변이 되죠. 평행사변이 되면서, 자, 잘 보시면은, 자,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합치면 첫 항 더하기 끝항, 요거. 자, 피 원 큐 원을 하고 그 다음에 피 이십구, 큐 이십구를 더하면은요, 에이비하고 같아요. 맞죠? 그 다음에 피 투, 큐 투하고 요놈하고, 자, 요놈을 지금 요렇게 요 길이가 같기 때문에 요놈하고 피 이십팔, 큐 이십팔을 더하면 에이비하고 같습니다. 맞죠? 그래서 얘가 쭉 들어가서, 자, 피 이십구, 이십팔, 큐 이십팔은 여기다가 요만큼을 더하면은 얘가 뭐가 되느냐면 피 투, 큐 투가 되면서 이게 에이 이십, 비가 길이가 되는 거예요. 자, 피 이십구, 큐 이십구하고는 피 원, 큐 원이 되면서 이게 에이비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에이비가 총 지금 에이비가 이십구 개가 되죠. 다시 말해서 얘네들을 싹 다 더하면은 피 원 더, 피 원, 큐 원 더하기 피 투, 큐 투 더하기 점점점점점 피 이십구, 큐 이십구의 두 배는, 자, 에이비가 이십구 개하고 똑같은 거예요. 따라서 피 원, 큐 원 더하기 피 투, 큐 투 더하기 점점점점 피 이십구, 큐 이십구는 이분의 에이비가 십오라고 했죠. 십오 곱하기 이십구 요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사백삼십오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지금 얘를 요렇게 찢어버리면 지금 색칠한 부분과 색칠하지 않은 부분의 넓이, 이게 등차수열의 합을 구하는 공식에서 유도가 되는 건데, 지금 얘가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여기에 이렇게 하나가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색칠되는, 자, 얘가 한 개 더 있는 거하고 같다, 맞죠? 한 개 더 있는 거. 자, 그러면은 얘를 구십구 등분 했다고 했으니까 얘가 총, 자, 구십구 등분을 했어요. 그러면 색칠한 거는 한 개 더 많죠, 맞죠? 자, 색칠한 것이 몇 개가 되느냐면 오십 개가 될 거고, 자, 색칠하지 않은 거, 색칠하지 않은 게 사십구 개가 될 거예요. 똑같은 것들이 넓이가 다 똑같죠? 색칠하고 색칠하지 않은 거. 따라서 색칠한 거를 S라고 보고 색칠한 거를 S 다시라고 보면, 따라서 뭐 색칠하지 않은 거, 색칠한 것 대, 자, 색칠하지 않은 비율은 자, 오십 대 사십구가 되겠지.